저기 이제 어르신이 이렇게, 예, 지금 뭐 쉬고 계시는데요. 어르신 이제 주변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예. 이쪽에 쫙 보시면 보십시오. 아유, 뭐 산죽이 언론 입구가, 그죠? 집 앞에, 예, 산죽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예. 자, 이제 봄이라서, 어, 꽃이 좀 폈을 텐데요. 아까 어르신, 어, 말씀이 이제 그 살구나무 꽃하고, 예, 개꽃이 이렇게 좀 핀다고 합니다. 어, 자, 여기 이제 어르신이 주로 이제 다니시는 길인데, 어, 옆으로 산죽, 산죽 보십시오. 아, 정말 멋지죠? 자연과 함께 이렇게 더불어 사시는데요. 어, 겨울에 왔을 때는 이제 눈이 좀 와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물 들어 다니시기가 조금 힘들었는데, 이제 이제 뭐 눈이 녹아서, 아, 어르신 이게 나무를 이렇게 다 잘라 놓으셨나요? 어, 어르신이 자르신 것 같은데, 예, 어르신은 뭐 수시로 계속 이제 일을 하시니까, 음, 이제 자, 저쪽에 보시면요, 나무가 이제, 어, 제가 잘 시골에 안 살아 잘 모르는데, 저쪽에 멋지게 나무가 지금 감나무인가요? 어, 감나무가 쫙 보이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clears throat> 고추, 고추 농사를 또 이렇게 쫙 고추 농사를 이렇게 지시는 것 같아요. 어, 저쪽으로 보시면 또 저쪽에 나무들이 이제 조금 있고, 그 위에 이제 큰 나무가 또 쫙 보이죠? 한번 확대해 볼게요. 자, 확대를 한번 쫙 해서 보여드리면, 자, 저쪽에도 이제 나무들이 산 쪽으로 이제 작은, 작은 나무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 위에 또 멋지게 저게 또, 저것도 감나무인가요? 예, 저것도 이제 나무가 큰 나무가 또, 예, 감나무인지 저게 무슨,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아, 저렇게 있습니다. 자, 자, 이제 어르신이 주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집에서 이렇게, 예, 산책, 이제 산책해서 이제 걸어서, 어, 나오시는 곳인데, 야, 뭐 아주, 어, 주변이 아주 뭐 기가 막히죠. 어, 뭐 새소리 나고, 음, 자, 여기 뭐, 어, 감나무가 막 진짜 멋들어지게 진짜 감나무가 있습니다. 아이고, 보십시오. 뭐 예전에 제가 방송에서 보니까 어르신이 막 감나무를, 예, 저 긴 장, 장대를 만들어 가지고, 예, 여기, 아, 장대 여기 있네. 어, 나무 긴 거. 저걸로, 저걸로 이제 가을에 이제, 예, 감을 이렇게 따시더라고요. 예, 감을 따셔가지고 이제 꽃감 이렇게 감을 말려가지고, 예, 꽃감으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어, 예전에 이제 그 어르신, 그 이제, 어, 아버님, 아버님 그 제사, 제사상에 이렇게 올려놓고 그런 거를 이제 제가 본 기억이 나는데, 야, 주변에 한번 보십시오. 전경이 뭐 기가 막히죠? 어, 여기도 나무가 있는데, 아, 이게 도대체 제가 나무 종류를 잘 몰라서 이거는 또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감나무인가요? 아, 뭐 나무가, 아, 나무가 너무 멋지죠? 정말 새소리 들리고, 아, 정말 힐링됩니다. 힐링돼. 아, 정말 이런 곳에서 진짜 단 이렇게 하루만 쉬었다가도, 예, 정말 힐링되는 곳입니다. 아, 네. 저쪽 산 쪽으로도 나무가 멋지고요. 이제 해가, 해가 이제 저쪽으로 지금, 예, 넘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그 어르신이 먹, 이제 그 생명수라 그러죠. 예, 어르신이 이제 먹는 그 샘터, 샘물이 있습니다. 저 밑으로 내려가면, 예, 샘터가 있고요. 이따가 이제, 예, 어르신이 이제, 아, 물 드시는 그 생명수, 예, 이제 그 옹달샘, 옹달샘을 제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제가 어르신, 어르신처럼 이게 산책, 산책하는 느낌으로 이제 주변, 주변 이제 배경을 쫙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이제 이쪽에, 예, 이쪽에 이제 나물들도 지금 이제, 예, 이렇게 하나 둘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야, 여기 보십시오. 여기, 예, 몽우리가 아주 예쁘게 보십시오. 아, 예쁘죠. 예, 몽우리가 아주. 자, 이제, 어, 예쁘게 꽃이, 꽃이 필라고, 어, 몽우리가 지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전망이 뭐, 어? 자, 진짜 이렇게 자연과 더불어서 이렇게 사니깐요. 야, 뭐 정말 오래 오래 그 장수할 수밖에 없겠죠. 아, 근데 이 멋진 산경에 저 위에 뭔가요? 저, 아우, 저게 뭔 도, 산을 깎아가지고, 예? 야, 어르신 앞에, 그 앞에, 예? 산에 또 뭔 공사를 하는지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이거 뭔 또, 어? 석분공장, 예? 저 밑에, 어르신 집 밑에 무슨 석분공장이 있더니, 예? 저거를 또 산을 깎아가지고 또, 예? 야, 또 돌을 또, 돌을 또 채, 채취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안타까운데요. 아, 참. 음. 왜 이게 진짜 어르신 집 주변이 그냥, 아, 진짜 문화재로 앞으로, 예? 혹시라도 나중에 돌아가시면 그 문화재로 어, 남겨, 남겨둬야 될, 어, 이런 저기 주변에 어, 산들이며, 어, 그런 곳을 세상에, 예? 저기다가 진짜 산을 다 깎아가지고, 음, 아주 보기 싫게 진짜, 예? 그, 아, 뭐라 하냐, 돌을, 그 석, 뭐, 예, 돌을 채취, 채취하기 위해서 이 산을 이렇게 보기 싫게 다 깎았는데요. 아, 이제 어르신 주변 보십시오. 얼마나 멋진가. 아유, 진짜 전망이 뭐, 야, 여기 나무들 쫙 보시면, 예. 자, 여기 자, 이제, 아, 자, 좌측에 이렇게 나무가 쫙 못 떨어지게 나무가 어르신 집을, 예, 휘둘, 이제 쫙 감싸고 있고요. 음? 야, 정말 멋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시면 좌측으로 또 나무가 또 한 그루가 또 멋지게 또 어르신 집 주변에 쫙, 예, 휘두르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하면 이제 어르신 집이 저쪽으로 보이죠? 음, 자, 자, 이제 얼마 전에 여기도 어르신이 있는데, 아, 눈이 왔었답니다. 그래서 날씨가 따뜻해서 이제 금방 녹긴 했는데 눈이 와서, 음, 길이 조금 이제 질퍽질퍽합니다. 예. 어르신 집 주변으로 보십시오. 예, 산죽하고, 자, 저쪽에 어르신 집이 쫙 보이죠? 멀리. 기가 막히죠? 어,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자, 보십시오. 어르신 집, 아, 멋지죠? 자, 이제 어르신 주변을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고요. 음, 자, 저 이제 그 시골 플랫폼을 어, 사랑해 주시는 우리 그 시폼사님들, 예, 자, 감사합니다.